최근 금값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습니다. 금값이 사상 최고치를 찍었다는 뉴스가 연일 쏟아지면서 금 투자에 대한 관심이 어느 때보다 뜨거운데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지금이라도 금을 사야 할까요? 너무 늦은 거 아닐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금값 상승의 이유는 단기적인 현상이 아니라 장기적인 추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금이 앞으로도 더 오를 여지가 충분하다고 전망하고 있죠. 그렇다면 왜 금값이 이렇게 오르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화폐 가치의 하락 때문입니다. 코로나19 이후 각국의 경제를 살리기 위해 막대한 돈을 풀었고 이로 인해 화폐 가치는 상대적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돈의 가치가 제 역할을 못하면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진짜 가치를 찾아 나섭니다. 그게 바로 오랜 시간 인류의 가치 척도 역할을 해온 금인 거죠. 여기에 더해 각국 중앙은행들이 금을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다는 점, 그리고 지정학적 불안정으로 인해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커지고 있다는 점도 금값 상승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은 디지털 금 시대의 개막입니다. 금은 덩치가 크고 무거워 거래가 불편했지만 이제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 작은 단위로 쪼개어 디지털 자산처럼 사고팔 수 있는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금에 대한 접근성이 훨씬 높아지면서 새로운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 있고 이는 금값 상승에 더욱 불을 지필 겁니다. 결국 지금의 금값 상승은 단순한 거품이 아닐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직접 골드바를 사는 것도 좋지만 좀 더 효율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금통장이나 금 ETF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금통장은 은행에서 개설할 수 있으며 소액으로도 금을 조금씩 사모을 수 있습니다. 금 ETF는 주식처럼 거래소에서 쉽게 사고팔 수 있어 편리하죠. 특히 디지털 금 시대가 열리면 이러한 방식의 투자가 더욱 활발해질 겁니다. 금은 다른 금융상품들과 달리 그 자체로 가치를 짓는 현물입니다. 불안정한 시대에 우리의 자산을 지켜줄 든든한 방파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투자는 신중해야 하지만 금이 가진 가치를 이해하고 포트폴리오에 일부로 편입하는 것을 진지하게 고민해 볼 시점인 것 같습니다.